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미국 소식 전해주는 사람입니다. 뭐 지금 미국이나 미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그 미군에서 종사하시는 분들, 한국계 미군이신 분들 지금 다 이 소식을 접하셨겠죠? 미, 진즉에 접하셨겠죠? 예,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어제 뉴스가 하나 올랐습니다. 그 이제 미군 전체 비상 public enemy, 예, 공공의 적이 생겼다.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미국 펜타곤에서 이제 쪽에서 일하는 친구인 공군인 친구가 일 년 동안 디스코드에다가 이제 미국 기밀 문서 유출을 했다고 합니다. 무슨 기밀 서류들을 유출을 했냐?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한 건데 뭐 정확한 저도 잘 모릅니다. 예, 기밀이니까. 미군에 지금 계신 분들 아시겠죠? Cyber awareness라는 교육을 듣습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누가 꼬시든 기밀 유출하지 마라. 뭐 기밀 문서가 보이거든 뭐 만지지도 건들지도 말고 뭐 바로 보고해라. 뭐 이런 거 배워요. 개인 신상 정보 뿌리고 다니지 마라. 뭐 이런 것까지 뭐 이런 거 다 배웁니다. 또 예전에는 뭐 막 틱톡이나 뭐 이런 어플들의 이런 어플들에서 중국이 우리 뭐 정보를 다 빼가네 말들이 참 많았는데, 네, 이제 실상은 리얼리티는 같은 아군한테 당해버렸네요. 예, 뭐 어떻게 된 일이냐면 간단히 이 친구가 오늘의 주인공인데 에프비아이한테 잡혀갔답니다.
Today, the Justice Department arrested Jack Douglas Teixeira in connection with an investigation into alleged unauthorized removal, retention, and transmission of classified national defense information. Teixeira is an employee of the United States Air Force National Guard.
twenty-one-year-old Airman Jack Teixeira had his initial court appearance in Boston earlier today. He faces two charges, including a violation of the Espionage Act, after he allegedly leaked troves of U S secrets, and apparently to impress his friends online.
Major problem, and I'm, I applaud the F B I for rolling it up quickly. Now we need to get to the bottom of it and find out, was there anybody else involved and how did he do it and all those things necessary to kind of plug the gaps and fix the problems. But
왜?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디스코드에서 음성 채팅하는 프로그램이죠. 거기서 이제 자기 뭐 게임 같이 하는 친구들이랑 게임을 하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다가 아, 원래 우크라이나 전쟁 뭐 계획서 이런 내용이 담긴 문서들 유출했, 유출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거냐? 그 친구들은 뭐 군인이 아니었겠죠. 우크라이나 전쟁 뭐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이렇게 싸워야 뭐 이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죠. 근데 좀 나이도 어리고 군대에 있어가지고 또 이런 뽕도 있어. 그런 친구가 갑자기 이제 어 그거 아니다. 내가 군인이라 내가 더 잘한다. 좀 허세. 뭐 잘난 척 하고 싶었나봐. 그래서 자기 사진을 이렇게 딱 띄웁니다. 네가 더 잘 알겠니? 내가 더 잘 알지? 야, 그거 네가 진짜 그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임마 이러면서 구글 구글에만 쳐도 뭐 군인 사진 엄청 많이 나오니까 거기다 허세를 좀 더하고 싶어서 막 펜타곤과 함께 복무를 하고 기밀 유서들을 다룰 수 있는 보안 등급이 되니까 또 어린 나이에 이거는 뭐 국가 안보에 대한 거니까 뭐 올려놔봐요. 일 년이 넘게 우리 스파이가 되어서 뭐 돈 줄게 뭐 하면서 꼬셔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게임에서 언성이 높아지니까 이기고 싶어서, 말싸움 이기고 싶어서. 예, 요즘 참 힘드네요, 이게. 뭐 내가 힘든 건 아니지만. 네, 여튼 이렇게 해서 뭐 지금 현, 현역에 계신 미군 분들 참 많이 힘들어졌을 것 같아요. 또 이런 cyber awareness 그런 것도 이제 열심히 새로 또 엄청나게 만들어내겠죠. 보안도 빡세지고 한 명의 실수로 <laughs> 안타깝게 됐죠. 네, 현역 군인이신 분들, 뭐 예비역이신 분들 건강히 잘 복무 끝내시고 한 명 때문에 또 됐다. 그럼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응? 아우, 미친놈.